안녕하세요. 태안에서 채미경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태안미갱입니다. 오늘은 여기 태안 시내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옛날 주택 하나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현재 매물은 이 주택이에요. 외벽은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 지붕은 기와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흙으로 구운 기와가 아닌 것 같습니다. 약간 양철 같기도 하고 플라스틱 같기도 하고 그런데요. 어쨌든 기와처럼 보이는 소재로 마감을 하신 이 옛날 주택이에요. 이 주택은요, 현재 미등기 주택이고 이 주택에 앉아있는 요거는 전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주택이 원래는 토지 이전을 하실 때 철거를 해야 되지만 이거를 행정기관에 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지금 이거는 연식이 오래돼서 철거 안 하고 양성화를 시킬 수 있다고 하네요. 그렇게 되면 현재 주인분이 사시는 거는 양성화를 안 시키고도 계속 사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전을 할 때는 전에 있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돼서요. 이전할 때는 철거를 하든지 양성화를 하든지 해야 돼요. 그래서 주인분께서 거래를 하시게 되면 양성화는 해주시는 조건입니다. 현재 이 매물은요, 토지는 이 지금 건물이 앉아있는 전은 522평이에요. 따로 앉아있는 전도 하나 있고 앞에 답이 있어요. 논이죠. 논도 660평이 있어서 총 합해서 전은 870평이고 답은 660평이에요. 합해서는 1530.9평이니까 1531평이 있습니다. 1531평이면 꽤 크죠. 주택도 큼지막하게 있고 뒤에도 지금 이렇게 하우스도 크게 있어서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 텐데 토지가 상당히 큽니다. 여기 오시면 논 농사도 지어보시고 또 밭에다 농사도 여러 가지 지으실 수가 있어요. 저쪽에 시멘트 타설되어 있는 도로를 따라서 들어오셨거든요. 그리고 현재 이 도로는 이분 땅이에요. 그러니까 측량을 해서 정확하게 경계를 찾아보시면 알겠지만 대략적으로는 이 밭둑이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밑에 여기 있는 논까지 포함입니다.
이 논을 해가지고 쭉 해서 직선으로 해서 여기 지금 집이 앉아 있는데 집 뒤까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요 밑에 논도 660평이 되니까 꽤 큽니다. 직사각형으로 아주 기다란 논으로 되어 있고요. 또 밭도 여기도 꽤 크죠? 이쪽 밭, 또 이쪽 밭 이렇게 해서 농사를 지으시는 거는 아주 큼지막하게 되어 있어요. 보통 농민으로 귀촌을 하시려는 분들은 1000제곱미터 이상의 농지만 가지고 계시면 농어민이 되실 수가 있는데, 현재 여기는 답이 2185제곱미터고 저는 1150제곱미터이기 때문에 충분하죠. 농민의 자격을 갖추실 수가 있어요. 농지대장에 등재도 하시고 농어민으로 등록을 하셔서 여러 가지 혜택을 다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저 건너편에 인삼밭이에요. 꽤 큰 인삼밭이 있고 건너편에 이웃이 띄엄띄엄 있습니다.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이쪽 옆에도 다 있어요. 그리고 현재 보시듯이 농지에 정원수를 심어 놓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이쪽 주변으로 해서는 그런 조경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수가 많고요. 이쪽은 그냥 전원 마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태안 시내에서는 차로 10분 정도, 요 정도 거리고요. 바로 또 걸어나가서 도보 10분 정도면 대중교통도 다니는 동네입니다. 현재 이렇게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요 밑에 밭, 그리고 저 밑에 논까지 합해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쪽에 지금 지하수 탱크가 있죠? 주택은 이 주택이고요. 주차는 차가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돼요. 이거는 온전하게 다 이분들 땅이기 때문에 이렇게 따라서 들어오셔서 여기에다 주차도 하셔도 되고, 주차를 이중 주차하시면 4대, 6대, 뭐 도로 쪽으로 쭉 해놓으면 버스까지도 다 세울 수 있을 만큼 아주 넉넉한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감나무가 심어져 있고요. 앵두나무, 복숭아나무인지 매실나무인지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감은 대봉감이 열려 있네요. 요 뒤쪽으로 해서 쭉 직선으로 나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하수도 있고 상수도도 있고 이렇게 해서 다 두 개 다 사용하시는 것 같고요. 아마 이런 농지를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농사용 전기도 있고 일반 전기도 있고 이러실 것 같아요. 여기 바로 집 들어오시면서 하우스를 높다랗게 지어서 이 담장 안으로 이렇게 하우스를 크게 지으셨거든요. 여기를 창고처럼 사용을 하셔도 되고 뒷마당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큼지막하게 해놔서요. 여기 같은 경우는 농산물 수확하셔서 저장도 하시고 말리기도 하시고 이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바로 이제 뒷마당이고 저기 주방에서 나오는 문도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시면 넉넉한 곳에 하우스를 지어 놓으셔서요. 여기에 충분한 창고 구실을 할 수 있는 면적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집에서 보면은 뒷마당입니다. 뒷마당이어서 아까 주방에서 나오는 문이 저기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장독대도 놓으셨고 담으로 다 둘러져 있습니다. 길 따라서 정원수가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는데요. 요 집 앞에도 이렇게 와, 근사하죠. 나무들이 연식이 오래되어 있는 잘 가꿔진 나무들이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그리고 바로 저기 뒤에는 이분들 밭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이쪽 밭 주변으로 해서도 이렇게 감나무도 두 주 정도 있고 이쪽에도 쭉 유실수가 심어져 있어요. 바로 이 논이 이분들 논입니다. 옆으로 해서 여기도 창고가 있어서 여러 가지 이제 농기구며 농산물이며 보관하실 수 있는 창고가 있고, 또 이쪽에도 차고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 농산물 저장을 해 놓으실 수 있는 이 천막으로 되어 있는 창고도 있습니다. 창고 주변으로 해서 감나무도 아주 크죠. 큼지막한 감나무가 있습니다. 이 뒤에도 아주 땅이 넉넉해요. 굉장히 크게 되어 있어서 지금 이게 1530평이 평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엄청 큽니다. 와, 동백나무 아주 근사한데요. 벌써 동백꽃이 봉우리를 다 맺고 있는데 동백이 여기 꽃 피면 굉장히 이쁘다고 하세요. 이쪽에 보시면 이게 다 매실나무입니다. 여기가 논이고 논 끝에서 이렇게 매실나무 여러 주가 있는데요. 한 10여 주 될 것 같아요. 저 끝까지. 그리고 여기 있는 나무들은 다 구찌봉입니다. 밭까지 전부 매매 대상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찌봉 열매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긴 게 구찌봉이에요. 빨갛게 익은 요게 구찌봉 열매입니다. 구찌봉 나무도 상당히 많이 심으셔서요. 보시면 저기 끝까지 이 구찌봉이 있는 나무 저 끝까지예요. 상당히 넓죠. 뒤에도 엄청나게 지금 많은 면적이 남아있는 거예요. 집 뒤로. 이쪽 밭도 저쪽 밭도 그리고 이쪽에 저기 매실 끝에 저기 논두까지 이렇게 해서 이분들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집 뒤로는 이런 유실수를 심어서 든든한 뒷배를 만들어 주셨고요. 앞쪽으로는 농지를 활용을 하고 계셔서 아주 옛날에 집을 계획해서 그래도 잘 지으신 주택입니다. 안으로 제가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해는 잘 들고 굉장히 양지 바른 그런 주택입니다. 집 대문을 이렇게 열고 들어가시면 여기가 이제 앞마당이에요. 앞마당 같은 경우에는 시멘트 타설해서 아주 깔끔하게 관리하고 계시고요. 요 아래채가 다 창고라고 보시면 돼요. 아까 바깥에 문이 잠겨있던 창고가 여기입니다. 저기 바깥에서도 들어올 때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되고, 요 안에서도 이렇게 손쉽게 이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불을 켜니까 이렇게 환하고요. 천정도 보시면 옛날 그 석가래 그대로 드러나게 했는데요. 어디 뭐 썩은 데 없이 아주 깔끔해서 아주 튼튼해 보입니다. 창문도 되어 있고요. 아주 널찍한 창고가 있죠. 또 여기는 아래채로 사용하시던 곳이에요.
방으로 사용하시던 곳인데 지금 현재는 세간살이들을 넣어놓으셨지만 예전에는 자녀들이 많았을 때는 이런 아래채에 자녀분들 많이 사셨죠. 이쪽에도 방입니다. 그냥 살림살이들이 다 들어있어요. 현재도. 그래서 충분하게 공간이 돼가지고 보시면 길게 돼 있죠. 그래서 장롱도 들어가고 이만한 공간이에요. 아래채에 창고 하나, 방 두 개로 되어 있고요. 연식은 좀 됐지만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를 하셨고, 그리고 외벽이나 지붕을 봐도 그렇게 관리 안 된 집이 아니라 상당히 관리를 잘한 집입니다. 이쪽에도 보시면 여기도 지금 창고가 있죠? 아까 제가 뒷마당에서 유리문이 있었는데요. 여기가 뒤쪽에서도 또 농사 수확해서 앞쪽까지 안 가지고 오시고, 매실 같은 경우는 요 문 열고 바로 수확을 해서 여기다 넣어놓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효소 같은 거 담가서 여기다 저장을 해 놓으셔도 좋고, 여기는 기름 보일러실이에요. 난방이 기름 보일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름 보일러실이면서 창고로 사용할 수 있게 아주 넉넉하게 이렇게 여유롭게 지어 놓으셨죠? 보일러도 오래 안 됐어요. 22년 8월 13일 날, 그러니까 올해 보일러를 다시 놓으셨네요. 그래서 보일러도 아주 새 거고요. 웬만한 거는 손대실 게 없이 그냥 들어와서 이 상태로 농사를 지으시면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집안에 보여드리기 전에 여기 또 눈에 띄는 공간인데요. 시골에는 이런 여유 공간만 있으면 전부 다 창고를 만드셔서 수납하실 게 많으니까 이렇게도 또 창고가 있죠. 창고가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네 개. 천막 창고까지 5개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구석구석 창고가 5개나 있고요. 본체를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앞마당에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주방 겸 거실 공간이에요. 여기에 기역자 싱크대가 있고요. 이쪽에 식탁 놓고 냉장고도 2개 놓으셨어요. 그리고 냉장고가 또 많으신 분들은 창고가 많기 때문에 창고에 다 저장을 하시면 되고, 아까 뒷마당으로 나가는 문이 있고요. 양쪽으로 방이 있어요. 여기가 안방이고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여긴 식탁도 4인용보다는 조금 큰 식탁을 들여놓으셨어요. 그래서 공간이 이 정도로 두 부부가 사시는 데는 큰 문제 없겠죠? 이 정도면 충분히 사시는 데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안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들어가면서 안방이 있고요. 창문이 양쪽으로 되어 있는 안방이 있습니다. 2인용 침대를 놓으시고도 이 정도의 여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쪽에도 장을 놓으시고 TV도 놓으시고 책상도 놓으시고, 그리고도 이만큼 공간이 남아 있어요. 그리고 안방 안에 화장실이 있어요. 세탁기도 여기다 놓으셨고요. 변기랑 그다음에 욕조도 다 이쪽에 놓고, 여기가 공간이 넓다 보니까 저기 선반장을 오시고 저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넉넉한 공간이라 이렇게 활용을 하고 계세요. 이 집은 여기 안에 안방 안에 있는 화장실이 하나밖에 없고요. 방은 여기 안채에 2개, 저기 아까 별채에 2개 이렇게 해서 방은 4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네요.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에도 작은 방이 있는데요. 이 방도 상당히 크죠. 널찍하게 되어 있어요. 이쪽에 지금 더블 침대 있고 저쪽에 이런 공간이 있잖아요. 책상도 있고 1인용 의자도 있고 이렇게 넉넉하게 되어 있고 이쪽에도 창문이 양쪽으로 되어 있어서 채광환기는 잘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그래서 방은 넉넉하게 2개고 거실과 주방 겸 해서 이 공용 공간이 조금 좁은 듯 하지만 그래도 거실을 거의 뭐 사용을 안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식사 준비하시고 마당에서 거의 또 생활을 하실 테고 그리고 방에서 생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이 넉넉하게 되어 있으니까요. 그리고 요 뒤에 아까 뒷마당으로 나가는 곳이었어요. 문을 열고 나가시면 고향이 있던 아까 뒷마당이에요. 그래서 뒷마당에 일을 보시러 나가시려면 이렇게 나가시면 되고 또 앞마당에 나와서 생활을 많이 하실 테니까 앞마당 또 여기가 해도 잘 들고요. 굉장히 아늑한 공간이에요. 생활하시는 건 불편하지 않게 생활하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옛날 주택치고는 굉장히 깔끔하고 컨디션이 참 보존이 잘 돼 있죠. 중간중간 집도 수리를 잘 하신 것 같고요. 보일러도 오래 바꾸셨으니까 문제 있으면 바로바로 이렇게 수리를 하시면 집이 100년이 되든 50년이 되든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관리를 잘 하고 계시잖아요. 야, 이거 언제 보신 분들 계실까요? 여기 지금 제비집이 있어요. 여기 등에 제비집 지어져 있는 집이거든요. 와, 여기 제비 왔다가 살다 갔나 봐요. 요즘 저도 제비집 보기 참 힘든데 여기 제비집 하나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도 제비집 있어요. 제비집 상태를 보니까 올해도 살다 간 것 같죠? 아, 진짜 이런 거 너무 그리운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워낙에 시골에 살던 사람이라 그런지 예전에 그렇게 흔하던 종달새, 제비 이런 게 굉장히 그리웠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이제 제가 나이를 먹나 봅니다. 제비 보기 힘든데 이 집은 제비집이 있는 집이에요. 외형이나 내부를 보면 오래됐다는 생각이 안 드는데 이 서까래를 보니까 연식이 느껴지죠. 이게 창고를 봐도 보존 상태가 굉장히 잘 돼 있었는데 본체에서도 지금 서까래 외부로 드러난 거 보면 아주 보존이 잘 돼 있는 그런 주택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토지는 1531평이에요. 그리고 미등기 주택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계약을 하시게 되면 양성화를 해주시는 조건입니다. 주인분이 양성하는데 측량도 하셔야 되고 또 취득세도 좀 내셔야 되고 해서 비용이 조금 나가기는 하는데요. 이분들은 지금 사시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미등기라고 해도 불법 건축물하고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지었던 주택들은 건축허가 받아서 지은 집들이 별로 없어요. 70년, 80년 이럴 때 건축허가 받지를 않고 지었기 때문에 그때는 또 그렇게 짓는 게 당연했었어요. 건축법이 이렇게 체계적이지 않았으니까. 이분들은 불법 건축물은 아니고요. 예전에 지었던 미등기 주택이고 그거를 등기하는 시기나 그런 것들을 좀 놓치신 케이스예요. 예전에 그 특조법이라고 해서 중간에 한 번씩 등기하라고 하는 시기들이 있었는데 그런 거를 모르고 지나셨거나 신경을 안 쓰셨거나 이런 주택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시는 분은 아무 문제 없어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전을 하려고 그러면 제3자한테 매매를 해서 소유권 변동을 하려고 그러면 이거를 철거를 하든지 양성화를 하든지 이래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지은 지가 얼마 안 된 주택들은 철거를 해야 되고요. 이렇게 오래돼서 예전부터 있었던 주택들은 양성화도 가능해요. 그래서 이거는 양성화가 가능한 주택이기 때문에 양성화를 해주는 조건이고요. 매매 가격은 4억입니다. 요즘 건축비 많이 오르고 인건비 많이 올랐잖아요. 지금 이 정도 평수를 해서 제대로 집을 지어서 들어오시려고 그러면 4억 가지고는 어렵죠. 그래도 이 집이 연식이 좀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한 거예요. 지금 이제 새로 신축을 하려고 그러면 보통 신축주택 200평 넉넉해봤자 250평에 3억 2, 3천입니다. 그런 거를 생각해 보신다면 만약에 귀촌 귀농 예정이신 분들한테는 아주 추천드릴 만한 매물이에요. 4억이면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은 주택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물건 보여드리려고 나왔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